안녕하세요. 천왕대신 서희보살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자, 오늘은 얼마 남지 않은 2022년 임인년 하반기 11월, 12월 뱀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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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2살 신사생이다. 신사생, 어린 자손이죠. <laughs> 어린 자손들. 어린 자손인데도 불구하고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소리가 나와요. 그러다 보니 사고수도 따라 들어오고, 그러다 보니 부모의 마음을 좀 안타깝게 하는 경우수의 수가 나온다. 그게 아직은 남았다. 11월달, 12월달이 남았다. 그러니까 부모 속썩이지 말고 부모 말씀 잘 들으면서 그러고 있는 자리에서 좀 있기 바래요.
네, 좋습니다.
네, 기사생분들. 기사생 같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바빴다. 올 한 해 수전에 그래도 바쁘게 오라는 데가 있고 가자는 데가 많고, 내가 굉장히 바빴다. 근데 바쁜 와중에도 내가 어떻게 된 게 인간 배신이 따라들고, 인간의 뒤통수를 맞고 그렇게 했던 한 해였다 그래요. 그러니까 내가 인간관리도 잘 해놔야 될 것이고, 그래야 금전의 흐름이 조금 원활해질 것이고, 그래야 내년 계묘년도 원활할 것이고, 올 수전에는 그래도 아픈 병을 하나는 가지고 가라는 수전이기 때문에 내가 건강관리는 필수로 하셔야 되겠지. 그래야 내년 운기 잘 잡습니다. 네. 46 정사생.
네.
정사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두 개의 떡, 두 개의 떡을 쥐고 또 이걸까 저걸까 재고 있다. 재고 있으니까 내가 이걸 할까 저거 할까 재지 말고 머리 쓰지 말고 편안하게 선택을 하셔라. 그래야지 금전이 풀리고 인간관계도 풀리고 이러는 것이지 너무 이렇게 재지 마셔.
꼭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 네. 58 을사생분들, 을사생분들도, 머리가 복잡해요. 바빠요. 바쁘고, 인연법이 따라들고, 여기서 또 기인이 들어옵니다. 근데 여기도 내 머리, 쓰지 마라.
귀인은 말 그대로 귀인입니다. 그 귀인을 두고 내가 재지 마라. 나를 도와준다 했으면 그대로 믿어라. 믿고 하지만 그걸 잘 선택해야 되겠지. 무조건 옆에 와고 속닥인다고 거기에 솔깃해가지고 뭐 투자다 투기다 이건 아닙니다. 잘 선택을 하시란 얘기예요. 근데 머리는 조금 복잡합니다. 왜냐하면 너무 바쁘게 움직이다 보니까 내가 조금 기운도 딸리고 하니까 이거 마인드 컨트롤 잘 하셔가지고 조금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계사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문서에도 경사가 따라들고 하지만은 이게 건강 쪽에 조금 문제가 조금 있어요. 우리 이런 사람.
문서운이 있지만 건강적으로 문제가 있다.
네, 네. 이 문서를 건강에 항상 건강을 얘기하지만 이 연세가 연세인지라 아마 건강이 자꾸 따라드는 것 같아요. 이 혈압 쪽이다, 심장 쪽이다, 신장 쪽이다. 이쪽으로 조금 문제가 발생이 돼요. 아마 그쪽으로 진단을 받았던 분이 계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하지만 11월달, 12월달도 경계를 늦추지 마라. 경계를 늦추지 말고 그런 뭐 병원의 문서는 아닙니다. <laughs> 병원에서 진단서 받는 문서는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병원은 체크를 하시고 건강 체크를 꼭 하시고 넘어가시고 문서는 따라듭니다. 따라들고 문서를 잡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마 안 잡으신 분들은 올 거니까 그 문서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. 자손의 경사의 문서일 수도 있어요. 식구가 하나를 넣을 수도 있고 문서를 잡으세요. 옵니다. 안 잡으신 분들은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.
좋습니다.
네.
이렇게 2022년 11월, 12월 하반기 뱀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
네.
자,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 천왕대신 서유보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